네. 어, 강원도 동해 태백 삼척시와 정선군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국민의힘 이철규 의원입니다.
내가 정, 경찰청 정보국장 출신이야.
오늘 정치특검의 망신주기 수사와 여기에 부안해동하는 언론의 허위사실 유포에 대한 우려에서 이런 기자회견을 하게 됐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아, 특검 수사가 진실규명을 빙자한 정치보복으로 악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때 두드려 팬 게 맞나?
먼저 기자회견에 들어가기 전에 이번 집중호우로 다시 한번 이 년 전 경북 내륙 지역 수해 현장에서 실종자 수색에 나섰다가 유명을 달리하신 고 채수근 해병과 유가족에게 애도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니, 본인이 지금
아직까지 사고의 진실을 놓고 정치적 공방이 오가는 현실에 안타까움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채해병 순직 사고에 대한 실체적 진실이 조속히 규명되기를 기원합니다.
아니, 본인이 지금
지난 금요일 순직 해병 특검이 저희 자택을 포함하여 국회 본관 위원장실과 의원회관 사무실, 또한 지역 사무실 및 저와 제 가족이 이용하는 차량에 대한 압수수색을 실시했습니다.
그때 두드려 팬 게 맞나?
어떠한 사유로 압수수색을 하는지 제대로 된 설명도 없이 참고인임에도 불구하고 본청도 모자라 주거지와 차량까지 압수수색을 한 것은 정치특검의 전형적인 망신주기 행태로 강력한 유감을 표합니다.
내가 정, 경찰청 정보국장 출신이야.
실질적인 진실을 밝히려는 특검에는 성실하게 협조하겠습니다. 그렇지만 도를 넘은 정치특검의 행태는 도저히 묵과할 수 없습니다.
그때 두드려 팬 게 맞나?
특검은 압수수색을 통해 제가 마치 순직 해병 사건과 연결고리에 있는 것처럼 여론과 분위기를 조성하고 언론 브리핑을 통해 속칭 임성근 전 사단장의 기독교 구명 로비에 제가 관여한 것처럼 국민에게 각인시켰으며 언론은 부안해동하여 허구의 내용을 사실인 양 거짓 보도로 퍼나르기 하고 있습니다.
아니, 본인이 지금
개탄스럽습니다.
그때 두드려 팬 게 맞나?
거론되고 있는 김장환 목사님과는 이십여 년 전부터 잘 알고 지내는 친분 있는 사이입니다.
대단하다.
전화를 통화하더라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사이로, 또한 통화를 했더라도 임 전 사단장에 대하여 대화를 나눌 이유가 전혀 없는 관계입니다.
대단하다.
당시 대통령과 통화가 있었다면 당의 사무총장으로서 현안에 대한 일방적 통화였을 뿐 임 전 사단장의 구명에 대하여 대화한 적이 전혀 없습니다.
주장을 해 그렇게?
특검이 흘린 것인지 모르겠지만 일부 언론은 제가 순복음교회를 다니고 있고 그 인연으로 임 전 사단장의 부인에게 구명을 부탁받았다고 보도하기까지 합니다. 임 전 사단장과 직접 통화한 내역이 있다고도 합니다. 명백한 거짓입니다.
내가 정, 경찰청 정보국장 출신이야.
저는 임성근 사단장과는 일면식이 없고 전화번호조차 모릅니다.
주장을 해 그렇게?
임 전 사단장을 모르는데 하물며 임 전 사단장의 부인을 알겠습니까?
내가 정, 경찰청 정보국장 출신이야.
또한 저는 여의도 순복음교회에 다녀본 적이 없습니다.
주장을 해 그렇게?
단순히 교회 신도로서 예배 참석은 물론이고 거기서 치러지는 행사조차도 참석해 본 적이 없다는 사실을 명확히 밝힙니다. 또한 이영훈 목사님도 개인적으로 알지 못합니다.
주장을 해 그렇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문제가 있는 것처럼 만들기 위해 억지 인연까지 창조해가며 거짓 보고서를 쓰고 있습니다.
주장을 해 그렇게? 주장을 해 그렇게?
악의적으로 허위 사실을 보도한 아홉 건의 기사에 대해서는 언론사를 상대로 언론중재위원회에 정정보도를 신청했습니다.
대단하다.
또한 허위 사실을 유포한 방송 패널 등 사인에 대해서는 즉각 형사고소하였습니다.
대단하다.
간단히 확인할 수 있는 사실을 확인조차 없이 퍼나르며 정치특검에 동조하고 있는 일부 언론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할 수 있는 모든 법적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내가 정, 경찰청 정보국장 출신이야.
특검은 실적 진실을 밝히는 일에 전념하기 바랍니다. 언론도 정치특검에 부안해동하지 말아주시고 사실만 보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밝힙니다. 일면식도 없는 사람을 제가 왜 구명합니까?
아니 본인이 지금
저는 당연히 부탁받은 적도 없고 부탁한 사실 없습니다.
아니 본인이 지금
짜집기 조작으로 거짓을 사실로 둔갑시킬 수는 없습니다.
아니 본인이 지금
특검의 황당무계한 수사에 당당하게 임해 사실을 밝히겠습니다.
내가 정, 경찰청 정보국장 출신이야.
그리고 평생을 공직에 몸담으면서 확립된 저 나름대로의 공직윤리가 있습니다. 그러한 공직윤리에 어긋나는 행위를 한 사실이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명백히 밝혀드리면서 앞으로 이게 떠도는 이런 헛소문에 대해서 저나 제 사무실에 확인을 요청해 주신다면 당당하게 거기에 임하겠습니다.
본인은 그 본인의 무게를 모르나? 먼저 저기 술 한잔 하자.
특검의 수사보다 더한 국민 수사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본인이 지금.